언젠가 제 친구 목사님이 미국에서 목회를 합니다. 너무나도 힘이 들었어요. 그래서 세계적인 예언자 목사님을 통하여 기도를 받아야 되겠다 싶어서 그 컨퍼런스에 비행기를 타고 가서 기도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세계적인 목사님이 예언자신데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이제부터 당신은 일 년 동안 매주 기적에 대한 설교만 하십시오 그랬어요. 그런데 정말 쉽잖아요. 성경 전체가 기적의 내용들이 많이 있고 역전과 반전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설교를 정말 육 개월을 지나기 시작해서부터 놀랍게 주님께서 교인들을 축복하시고 교인들의 사업을 축복하시며 또 한국에서 이민 오신 또 큰 부자 되시는 분이 사모님의 자동차가 너무나도 시원찮다고 새로 내비게이션 달린 거를 사주셨어요. 이십 년 전 얘기입니다. 제가 이십 몇 년 전에 그 교회에 부흥회를 간 적이 있었어요. 시애틀 벨뷰라고 대단히 부자 동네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어려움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부흥회를 가게 됐는데 마침 지금 우리 코스트코라고 하는 거, 코스코, 이것이 옛날에는 이름이 달랐어요. 다른 회사였었죠. 프라이스 클럽이라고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가 코스코와 합병이 되면서 이제 사라졌고, 그 본사가 우리가 이 코스코에 가게 되면 시그니처 브랜드가 뭐죠? 커클랜드라고 되어 있잖아요. 시애틀 북쪽에 커클랜드라고 하는 작은 도시가 있는데 거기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커클랜드가 거기에 시그니처, 어, 아무쪼록 제품이 됐습니다. 거기까지 저를 사모님이 운전해서 태워다 주는데 자동차를 기대지를 못해요. 그냥 그대로 엎어지게 되어 있어요, 뒤로. 그래서 기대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와이퍼가 안 움직이니까 시애틀은 늘 비가 옵니다. 그래서 창바깥으로 닦으면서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내 세상에 이렇게 어려운 건 처음 봤어요. 더 어려운 목사님은 더 미, 캘리포니아에 있었는데 캘리포니아에는 별로 비가 안 오는 도시인데 별안간 비가 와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그러는 겁니다. 제 자동차가 이래봬도 중고지만 지엠입니다.
그리고 뭐, 뭐, 뭐 상품, 그 상표 이름을 이야기해요. 지엠 자동차 계열 안에 여러 회사가 합병됐기 때문에 유명한 브랜드가 많이 있죠. 그래서 아무쪼록 제가 뒤에 탔습니다. 근데 별안간 소나기가 오기 시작을 했어요. 나 자동차가 비 새는 건 또 처음 봤어요. 그래서 비닐봉지 들고 제가 앉아서 이렇게 비를 어 제가 받으면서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별안간 한국에서 이민 오신 분이 아들 골프 유학시키러 왔다고 하면서 사모님의 차를 보더니 하루아침에 오만 불짜리 자동차를 사주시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일억이 넘는 거지만 미국에서야 오만 불밖에 안 되는 거죠. 하루아침에 내비게이션이 붙었어요. 너무 제가 그 당시 한국에 내비게이션이 없었을 때이기 때문에 이게 뭐라고 하는지 좀 틀어보라고. 그리고 얘가 똑바로 가라고 하길래 그러지 말고 반대쪽으로 가보라고. 그랬더니 아 계속 영어로 여자가 친절하게 경로를 바꾸라고 하고 다시 또 경로를 이탈 또 했다고 또 경로를 바꿔주고 얼마나 자동차가 친절하고 이쁜지 또 타고 싶더라니까요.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역전과 반전을 간절히 소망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맞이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현실이 신앙이 없을 때는 좌절이 너무 커서 이제는 모든 게 끝났다 싶을 때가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내가 살아 숨쉬는 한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내가 정년퇴직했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은 제이의 인생을 주시면 또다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온몸이 다 마비됐을지라도 내게 이성이 있고 내가 예수의 이름을 내 마음으로만 이래도 부를 수 있다고 한다면 기회가 있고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서 다시 한번 놀라운 상상할 수 없는 은총의 세계로 들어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침략을 당했어요. 에집트, 아시리아, 바벨론, 로마, 그 외에 그 바로 주변의 소수 족속들, 종족들, 가나안의 칠족까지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계속 침략해 왔어요. 왜냐하면 지중해를 향하여 나가려면, 아프리카를 나가려면, 또 아프리카의 대륙 에집트가 저 아시아를 향하여 나가려면 이스라엘은 가장 중요한 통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한반도와 똑같이 항상 강대국의 침략을 당했어요. 약 이천칠백 년 전 히스기야 왕 시대에도 앗수르의 침략으로 아주 참담한 심정이 됐어요. 주전 칠백이십이 년이죠. 지금 이천 몇 년이죠?
이천이십오 더하기 칠백이십이 년 전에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 성경의 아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정복당했어요. 이제 마지막 남유다 왕국도 호시탐탐 아시리아가 침략을 하고 계속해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아시리아의 왕은 총 네 명이 등장할 정도로 오랜 기간 동안 계속 유린을 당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공격을 당하고 침략당한 다음에 약탈당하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것이 아시리아라고 하는 제국입니다. 나중에 먼 훗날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더 동쪽에서 일어나서 아시리아를 정복할 때까지 아시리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많은 고난을 겪었는데, 오늘 히스기야 왕 시대 때 최악의 모욕적인 편지를 받았어요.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 편지를 받아보고 그랬어요. 히스기야가 아시리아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그랬더니 열왕기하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들어보세요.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아무쪼록 앗수르 산헤립의 공격을 받고 이제는 모욕적인 마지막 항복하지 않으면 완전히 몰살을 시켜버리겠다고 하는 그러한 편지를 사신을 통해서 받았을 때 힘이 없잖아요. 이 당시에 히스기야 왕은 대제국 동쪽에서 온 아시리아를 와 내가 동맹을 맺어야 되느냐, 내가 에집트와 동맹을 맺어야 되느냐, 수, 수많은 고뇌 속에 그래, 지난 우리의 조상들, 신앙의 조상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든 분들이 와 함께 했었던 그 에집트와 동맹을 맺는 것이 낫겠다. 외교적 큰 실책이었어요. 에집트가 도와주지를 않아요. 에집트가 아시리아를 이기지를 못합니다. 그러니 아시리아한테 계속 유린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드디어 산헤립이 이제 경고를 내리는 거예요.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예, 우리 인생이 이런 날도 한 번씩 와요. 고지서 납부서, 아니면 우리 집이 경매당한다, 우리 회사가 이제 부도가 됐다, 이제 은행에서 마지막 채권을 다 회수하겠다고 한다, 융자금을 회수하겠다고 한다. 이게 힘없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거 들고 나와서 앉아 계세요. 기도할 힘도 없어요. 기도할 의지도 없어요. 탄식밖에 안 나와요. 그러더라도 여기 와서 꿇 엎드려라도 하시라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 일본에 갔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예배당이 넓고 운동장이 넓잖아요. 내가 일 인용 텐트를 한 열 개 정도를 살라고 그래요. 이렇게 탁 던지면 탁 펴지는 거 있지요. 그래서 밤 열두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처리할 사람들한테 줘요. 그러면 여기다 탁 던져서 펴놓고 거 들어 앉아서 하라는 거예요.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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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에 다. 그래서 이, 특별히 날 하루를 정해서 매월 일 일 날 밤이든지 마지막 금요일 밤이든지 정말 기도의 용사들이, 우리의 기도의 힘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살아나도록 기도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겨서, 그와 누가 한번 검색을 지금 하지는 말고 집에 가서 그냥 던지면 딱 펴지는 텐트 있어요. 열 개 사서 운동장에다가 다섯 개, 본당에다가 다섯 개. 그 모기도 안 물어요. 그래서는 거기서 지치면 주무세요. 그리고서 고지서 거기다 딱 펴놓으세요. 아예 깔고 누워서 주무세요. 그러다가 누구 합니까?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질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옛날 개역 성경에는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말하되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람어로 얘기했다는 거예요. 유브라데스강 서쪽 지역에 있는 앗수르의 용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유브라데강 서쪽 지역 사람들은 아람어를 썼어요. 예수 시대 때 예수님도 아람어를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일반 백성들은 또 그 당시에 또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어, 아무쪼록 오늘로 얘기하면 뭘까요?
그 군대 가면 홍보 담당이죠. 정훈 담당. 그래서 북한을 향하여 또 북한도 한국을 향하여 계속해서 거짓말로 적군을 너희들 몇천 명을 이번에 전멸했다. 뭐 너희들 어디가 무너졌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면 지금 뭐부터 먼저 하느냐면은 선동 거짓말부터 계속 전 세계를 향하여 쏘는 거예요. 이것은 옛날 이, 이, 이 나라에도 있는 거죠. 이제 다 니들 죽게 됐다. 우리가 다 점령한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마라. 너희 왕의 말을 듣지 마라. 앗수르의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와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을 마셔라. 우물은 아내를 상징하고 여자를 상징해요. 이스라엘에서는. 그래서 나, 나는 주님께로 향해진 샘물입니다 그랬어요. 주님께로만 문이 열리는 거예요. 주님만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시편의 잠언의 구약 성경에 나옵니다. 아무나 와서 물 뜨는 것 아니에요. 또 다른 말로 더 확대해서 가면 내 가족이 한 우물을 먹고 편안하게 사는 거예요. 내가 수확한, 내가 경작한 포도나무 무화과를 먹을 수 있다. 근데 너의 왕의 말을 듣는다고 한다면 다 끌려가고 포로로 끌려가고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으니 너희들이 그 우물을 마시고 너희들이 경작한 것들을 먹으려면 너희들의 왕의 말을 듣지 말고 오늘 아시리아의 우리 황제의 말을 들으라고 하는 그 편지를 이제 드디어 이 사람들이 알아듣도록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가족들과 평안하게 살고 싶지, 빨리빨리 무기를 버리고 투항해라, 그 얘기예요. 무력한 군사력으로 히스기야 왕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군 이 전력을 비교해도 뭐 소위 택도 없어요. 그러니 얼마나 엄청나겠어요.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에도 보게 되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전달을 하시죠. 나는 너의 기도를 들었다 그랬어요. 이게 대단해요. 왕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사야 예언자를 통하여 왕의 기도가 상달됐습니다. 이게 상달은 됐으면 뭐해 글쎄. 군사력으로 세계 최강의 아시리아 제국을 내가 어떻게 감당하냐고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근데 기도의 결과가 정말 놀라워요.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부터 나오는데 이런 말씀이 있죠. 들어보세요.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예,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그냥 한 번에 다 그냥 송장을 만들어서 십팔만 오천. 이게 뭐예요? 역전이고 반전이에요. 우리가 왜 살아가요? 인생의 역전과 반전이라는 것이 있다는 걸 우리는 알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너 그렇게 아무리 애를 써도 너 사골세빵 지하에서 못 나와. 너. 너는 그러다가 너는 이제 마지막에는 어? 큰 병 걸려가지고 신음하다가 찾아오는 사람도 없이 빌어먹고 죽어. 이, 이걸 이렇게 돼버린다면, 이렇게 된다면 누가 소망이 있겠어요? 누가 살려고 의지를 가지고 행동하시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전과 반전이 있다는 것을 수많은 역사와 이웃과 성공한 사람들 그리고 친척들을 통하여 우리는 봤기 때문에 인생은 역전과 반전이 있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오늘 천사 하나가 나타나서 하루아침에 십팔만 오천 명의 적군이 다 전사했어요. 나중에 봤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철수했습니다. 완전히 산헤립 군대가 다 철수했어요. 최전선에 있던 십팔만 오천은 다 송장이 되고 산헤립과 그 나머지 일행들은 다 철수했어요. 두 아들이 아버지가 전선에 나가 있는 동안에 왕권 다툼하는 쿠데타가 일어났던 거예요. 그거 진압하러 갔다가 또 아버지도 죽어버리는 비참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 절대 절망하지 마세요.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억울할 때가 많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아쉬울 때는 머리를 조아리고 찾아와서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충성하겠습니다. 부부가 와서 충성을 맹세합니다. 살만, 살만하면 살모사 대가리같이 탁 쳐들고 난 다음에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리고 도리어 교회에 목을 졸라요. 이럴 때에 내가 배신당했다, 억울하다고 얘기하면 이건 리더십이 없는 거예요. 그것이 사람이에요. 그것이 인생이에요. 그래서 보잘것없는 힘을 과시하며 다시금 교회를 출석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교회를 목을 조르고 앉았으면 그런 건 뭐예요? 내비둬. 비틀즈가 노래했잖아요. Let it be.
한국말이나 영어나 다 보면 비슷하더라고. 억울할 때 절망하지 않고 이기는 법을 내가 가르쳐드려요. 우리가 텔레비전 드라마나 영화에 보면 아들이나 며느리 이상한 막장 드라마 하니까 한마디 했더니 시아버지나 시어머니가 뭐라 그래요? 악! 하고서 뒤, 뒷목을 탁 잡고 아! 하고 탁 쓰러지면 어머니, 아버님 그러면서 막 하다가 이제 죽어요. 그게 드라마예요, 다. 나는 유일회적이에요. 내 인생은 한 번밖에 없어요. 내가 아들 때문에, 딸 때문에, 며느리 때문에 뒷목 잡다가 죽어버리는 인생 되면 안 돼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우린 잘 살아야 돼요. 또 죽은 다음에 영생이기 때문에 저 영원한 저 세상을 위해서 오늘 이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 이성을 가지고 있을 때 내 영혼이 하나님을 영접하고 영생을 얻도록 애를 써야 돼요. 그래서 눈이 확 뒤집어지고 배가 뒤틀리면서 뒷목이 확 당기면 이것은 나의 인격의 부족한 소치입니다. 이럴 땐 어떻게 돼요? 심장을 먼저 마사지를 하세요. 그 다음에 심호흡을 깊이 하세요. 분노할 때 가만히 보세요. 호흡을 안 해요. 거의 안 하다시피 짧은 호흡을 해요. 근데 큰 충격을 받았을 때일수록 목사님이 말씀하셨지, 살으라고. 그래서 심호흡을 해요. 그리고 뒷목 잡을도록 화를 내지 말아요. 내가 살아야 돼. 내가 이 새끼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내가 이, 얘 때문에 내가 죽을 수 없지. 내 인생은 한 번이야. 주님이 주신 걸 내가 누려야지. 분노하고 좌절하고 해봐야 화병이 나요. 그러면 간에 이상이 오고 위장 먼저 이상이 오는 것이 심장과 위예요. 그 다음에 간이에요. 왜 우리가 일회용 인간입니까? 소비재예요? 아니에요. 유일회적인 인생 한 번밖에 없는 거, 나는 숭고한 삶을 살아야 돼요. 존엄한 삶을 살아야 돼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가 존엄한 존재가 아니라 내가 존엄한 존재예요. 나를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만하면, 아쉬울 때는 교회 와서 기도하다가 살만하면 또 교회 안 나와요. 우리 교회 같은 인격적인 교회는 세상에 없어요. 저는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 막 여러분들을 세뇌시키거나 이상하지 하지 않아요. 옛날에 제가 부목사 때 어느 교회의 부목사로서 십만 명 목표까지 달성하도록 만들었는데 그 죄가 제가 만든 법 때문에, 제가 그 당시 그 교회의 기획 목사인데 제가 목표를 그렇게 세워버렸던 거예요.
동원의 제가 최고의 고수입니다. 달인에 속해요. 그런데 그것이 헛되고 헛되다는 걸 깨닫고, 내가 목회할 때는 내가 사람을 세뇌하거나 사람을 갖다가 이단 사이비 종교에 빠지듯이 만들지를 말자. 그리고 저들을 축복된 삶을 살게 하자. 그래서 강요하지를 말자. 그러다 보니까 돈이 없어요. 그냥 축복이라고 하는 미명하에 여러분들을 막 그야말로 쌍스러운 말로 막 그냥 조져버려야 돼요. 근데 그걸 안 해요. 우리만 최고라고 해야 되는데 그걸 내가 안 하니까 교회에 돈이 없어요. 주일 한 번 예배드리고 여러분 신앙생활 한다고 한다면 정말 정신없는 짓이에요. 금요일 철야기도 우리 교회 없어요. 심야기도 없습니다. 왜? 교구끼리 아니면 여러분의 목장끼리 모이라는 거예요. 아니면 주일 밤 예배도 없어요. 가족과 함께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수요 기도회만큼은 와서 열 시까지 기도해야 돼요. 이것도 못 견딘다고 한다면요, 집어치세요. 수요일 날 금요일 심야 기도와 주일 밤 없는 거 대신해서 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우리 기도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내가 심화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지겹다고 해서 그걸 못 나오고 안 나온다고 그러면 신앙생활 아예 집어치우고 모든 직분 내려놓으세요. 주일에 한 번 나오고 어떻게 그 영혼이 바로 되겠어요? 또 반대로 더 미친 여자가 있어요. 주일 낮 예배 드려야 돼요. 또 밤 예배 안 드린다고 또 다른 교회 또 밤 예배 가요. 그 다음에 또 새벽 예배를 또 그 옆에 골목에 있는 교회에 나가요. 거기까지도 또 괜찮아요. 또 은혜가 넘친다고 또 계속 기독교 텔레비전을 틀어놓거나 기독교 방송을 틀어놔요. 그래서 설교를 일주일에 수십 개를 들어요. 이건 미친 거예요. 설교는 주일 한 번 듣고 그것을 삶에서 구현시켜야 됩니다. 행동하는 신앙이 돼야 되는 거예요. 많이 들으니까 뭐가 됐어요? 판단만 하게 된 거예요. 너무 많이 듣는 것도 미친 거고, 한 번밖에 안 나는 것도 정신없는 거고. 조화를 이룰 줄 알아야 됩니다. 균형을 맞출 줄 알아야 돼요. 결론은 말씀의 실천이 더 중요하지 많이 듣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최소한의 이 교회의 수요 기도회는 나오셔야 됩니다. 수요일은 기도회예요. 그러므로 기도하러 나오셔야 됩니다. 아멘 절대로 안 해. 아멘 하면 지켜야 될 테니까. 나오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런 말씀이 있어요. 들어보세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예, 아무도 악에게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 선한 일을 도모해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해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겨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너의 원수가 주리거든 먹여라. 목마르거든 그냥 물 줘서 마시게 해라. 그리하면 네가 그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은 것이 된다. 여러분, 우리 숯불갈비 먹으러 갔을 때 얼마나 잘 익어요? 그 숯불을 원수의 머리에다 올려놓고 싶지요. 근데 도리어 먹이래요. 대접하래요. 그러면 하나님의 알아서 그렇게 인생을 심판하실 거니까, 공의와 정의를 심판하실 거니까, 원수 갚는 데에 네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망가뜨리지 말라는 거예요. 뒷목 잡고 쓰러지지 말라는 거예요. 심장마비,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세상이 나를 거절해서 내가 총 맞은 것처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마세요. 끝까지 여러분 주님 앞에 그 체불 통지서, 법원 출두, 출두 통지서, 수많은 어려운 것들을 다 꺼내놓고 하나님 앞에 넋놓고 앉으세요. 기도할 힘도 없으면 그냥 와서 주무시기라도 하세요. 인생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과의 관계지 나와의 관계는 아니에요. 목사의 관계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관계는 하나님과 직접 관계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예수님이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구워주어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얼마나 놀라워요. 우리는 어느 대통령 후보가 나오면 막 개거품을 물고 욕을 하는데 하나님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해요. 저 사람에게도 인자하고 저 사람에게도 인자한데 주님의 은혜가, 주의 성령의 빛을 내가 조명받으면 내가 더 개같은 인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도 판단 못합니다. 아무 누구에게도 우리는 손가락질 못해요. 내 죄가 더 크고 내가 살아있는 게 더 큰 은혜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두 다리 가지고 걸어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성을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이 큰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 내가 사람을 의지하다가 분노하거나 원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우리 오른손 번쩍 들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